이번에 중요한 재판이 있죠.
예, 3월 21일입니다.
3월 21일 드디어 고 최성희 씨 저희가 특별 대리인으로 되지 않았습니까? 너무 감사드리고 저 공룡 아빠는 뭐 빠꾸가 없습니다. 네, 불륜 잡는 헌터 공룡 아빠입니다. 오늘 저희 김민건 변호사님하고 경찰서를 오게 됐어요.
예.
<laughs> 뭐 항상 뭐 우리 변호사님하고 저하고 늘상 있는 일인데 사실 여기 경찰서 오게 된 이유가 이 말도 안 되는 허위 사실을 유포를 하고 범죄를 지속적으로 저지르는 사람 때문에 저희가 지금 바쁜 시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경찰서까지 왔습니다. 사실 저희 그 김민건 변호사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지금 많은 사건을 다루고 있고 또 고 최성희 씨 사건을 다루면서 굉장히 바쁜 와중에도 오늘 여기 경찰서를 오셨단 말이에요. 사실 되게 이 심각성 아시잖아요.
예, 이게 뭐 고소를 하지 않으면 결국은 언제까지 계속 범죄 행위가 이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예, 뭐 굉장히 심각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뭐 그거에 관련된 내용은 추후 저희가 말씀드리도록 하고, 우리 구독자분들이 굉장히 궁금해하는 게 왜 이게 사건이 빨리빨리 안 끝나냐, 결말이 없냐, 이런 얘기들 악플을 많이 써요.
음, 예.
참 뭐 애달프게 기다리니까 그럴 수 있겠죠. 근데 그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원래 이 소송 절차라는 게 보통 기본적으로 1년 정도는 걸리고요.
그렇죠.
그리고 뭐 재산 분할이나 여러 가지가 끼게 되면은 2, 3년도 갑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이제 재판 진행하는 과정을 그때그때 뭐 상대방이 어떤 주장을 한다, 이런 얘기들을 다 공개를 하게 되면 상대방이 그 내용을 따서 판사님한테 저쪽에서 지금 여론을 이용해서 재판 결과에 영향을 끼치려고 한다, 이런 식으로 주장을 할 수 있게 되고, 그렇게 되면 결국은 저희 의뢰인들이 이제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죠. 네네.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재판을 끝날 때까지 이제 재판 내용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는 게 사실은 그분들을 위하는 길이기 때문에 조금 답답하시더라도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laughs> 예.
아무래도 이 좀 뭐라 그럴까 신뢰감 있는 또 변호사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여러분들이 더 이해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될 것 같아서 또 직접 저희 김민건 변호사님께서 말씀해 주셨고, 이번에 중요한 재판이 있죠.
예.
3월 며칠이죠?
3월 21일입니다.
3월 21일 드디어 고 최성희 씨 저희가 특별 대리인으로 되지 않았습니까?
예, 특별대리인 선임 결정을 3월 초에 저희가 받았어요.
와,
예.
이게 사실은 불가능한 일이란 말이에요.
예. 어쨌든 판사님께서 이거를 이제 빨리 결정을 해주신 거죠.
야, 너무 이 특별 대리인 선임을 해주신 판사님께 기쁜 감사의 인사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너무 감사드리고 3월 21일 날 저희가 이제 정식적인 재판을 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그 재판 진행 상황 알려드릴 것을 약속드리고 저희가 반드시 저희 김민곤 변호사님 아시잖아요.
예.
네, 반드시 저희가 승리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김민곤 변호사님하고 저 공룡 아빠는 뭐 빠꾸가 없습니다. 계속해서 이 사건에 관련된 재판 결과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것이고 여러분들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 걱정하지 마시고 저희 김민곤 변호사님하고 함께 반드시 승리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저희는 지금 계속 사건을 빨리 끝내서 이 사건이 빨리 제대로 정리될 수 있기를 원하는 입장이고, 상대방 쪽에서는 지금 계속 재판을 길게 하면서 이상한 소리를 또 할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뭐 길어지면 길어지는 게 저희 뜻이 아니고 어쩔 수 없이 뭐 기간이 길어진다는 점을 조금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예.
재판이라는 게 그렇게 빨리 끝나지 않습니다. 좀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고 지켜봐 주시면 결과 반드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쪼록 여러분들께 좋은 영상 보여드릴 거 약속드리고 계속해서 불륜에 관련된 거, 사건, 사고들, 형사 사건이 됐든 저 공룡아빠와 저희 김민곤 변호사님께 함께 상담 받아보시는 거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희야, 이렇게 너를 위해서 지켜주는 사람들이 좋은 사람들도 있구나. 걱정하지 말고 하늘나라에서 보고 있지. 잘 키울게. 걱정하지 마. 너는 좋은 곳으로 갈 거야 아마. 엄마가 기도할게.